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어제 오늘 날씨가 엄청 추웠습니다. 서리가 내리고 하우스 안에도 되게 추웠어요. 근데 고추 모종을 갖다 놨는데 갖다 놓고 일찍 안 심기를 참 잘했어. 새옹지 뭐 집사람이 언제 심냐고 막 그랬는데 제가 게으름 피우다가 며칠 늦어졌습니다. 근데 핑계거리가 딱 생긴 게 어제 와 얼음이 얼었어요. 그리고 오늘 또 새벽에도 이제 서리도 많이 내리고, 고추는 약간 이제 많이 추워지기만 하면 막 냉해도 있고 하니까 안 심기를 잘한 핑계가 하나 생겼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서 이제 심으려고 이렇게 딱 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거 많이 따는 거죠. 다수확.
평 안 들이고 많이 따는 거.
<laughs> 병 안 생, 어 그래 똑똑해요. 병 안 생기고 많이 따는 거예요. 지하부에 뿌리가 잘 발달되고 거름을 쭉쭉 빨아 올려야 지상부에 나무 수세가 좋아지고 열매도 많이 달고 이제 그런 거잖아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봤습니다. 제가 이제 농약을 가급적이면 안 하고 친환경적인 거를 이제 추구를 하는데, 하다 보면은 농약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지만은 가능한 한 좀 이렇게 친환경적인 제품 뭐가 있을까, 이렇게 인터넷 검색, 인터넷 쇼, 쇼, 쇼핑?
쇼핑.
쇼핑, 인터넷 쇼핑 이걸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찾아낸 게 한 번도 안 써봤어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게 이제 그 자료들에 의하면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두 가지를 찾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루브스라고 하는 애, 루브스.
음.
미생물로 만든 거래요. 미생물.
아, 미생물.
그래서 사천억 마리가 안에 들어있다고 막 그러네. 제가 안 쉬어봤는데 <laughs>
쉬어봐. <laughs>
여기에 써져 있는 게 뿌리 발달, 활착 증진, 세근, 세근 성장, 양분 공급, 염류 장애 개선, 천연식물 발효물질로 만든.
음.
그래서 얘를 물에다가 희석을 해가지고 뿌리를 담갔다가 꺼내기만 하면은 뿌리 발육이 엄청 잘 된답니다.
음. 바로 담갔다가 빼?
어.
엥?
침지하는 게 나아 그 물에다가 담가 적시기만 하면 된대.
담가놔야지. 어, 그래?
어, 어, 이, 딱 찾아봤어 내가.
음.
그리고 여기 하나가 또 써져 있죠. 트리코마라는 제품하고 혼용해서 쓰면은 효과가 최, 최고랍니다. 최고.
시너지 효과가 있다는 거지?
응, 그러니까. 그래서 이것도 샀어요. 트리코마. 얘는 항균.
항균.
어, 땅속, 얘도 이제 뿌리도, 뿌리 발달도 도와주지만은 그 땅속에 있는 병원균들에 대한 항균, 이게 엄청 강하대.
음.
그래서 항균 능력에 대한 거를 검증 기관이 있는데 전남 생물산업진흥원에서 이 검증을 했어요.
음.
잿빛곰팡이, 무슨 잘록병, 뿌리 썩은 병, 균핵병, 역병, 탄저병, 와, 탄저병? 고추 되게 좋겠다.
음.
노균병, 이런 애들에 대한 항균력이 막 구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요. 역병이나 뿌리 썩은 병 구십구 점 구육 퍼센트, 거의 뭐 백 퍼센트 잡는다 막 이런 시-, 검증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마늘 이런 거 할 때 좋겠네?
오케이, 마늘.
오, 올해 마늘에 그럼 해봐야 되겠다.
마늘에도 흑색썩음, 흑색썩음병, 잎마름병 이런 데도 효과가 좋고, 배추에 오이, 토마토 모든 이런 병원균들에 대한 항균력이 높다는 거예요.
음, 그럼 작물 심을 때마다 침전해서 쓰면 좋겠네, 다들.
그치?
음,
얘는 어, 침지, 모종을 침지해서 써도 되고, 엽면 시비, 그리고 심고 난 다음에 관주 이런 걸 주면은 이렇게 효과가 많이 좋다고 합니다.
뿌려. 음. 어, 그럼 주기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같이 영양제 줄 때 같이 주면 좋겠다.
음, 그치. 영양제 줄 때 같이 줘도 돼.
음,
그래서 어, 요거에 대한 배합 비율은 모종 침지일 때는 요거 사십, 요거 이십 그램.
음,
그래서 요거를 사서 제가 한번 심어보도록 할게요. 다 침지를 하고 여기 한 줄, 몇 개는 그냥 심어.
음, 음. 그냥 다 심어. 병 옮겨.
아, 나 뿌리 발육이 그렇게 좋다니까 뿌리 발육을 확인하고 싶어서 그래.
작년에도 고추 심었었으니까 작년에도 잘 되면 좋은 거 아니야?
그렇기는 하지.
응, 응,
그래도 하나만 할게. 그럼 하나만. 한 말 이십 리터.
응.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십 그램이니까 한, 예, 두 수저. 잘 녹아. 와, 떨어지면서 녹아.
바로 녹네. 저 안 저어줘도 되겠네. 음, 가루고 막 날리니까 바람 안 부는 날 해야 되겠다.
두 수저. 천연 물질이래.
그래도.
이거는 네 수저.
이거 침지한 물 안 버리고 이거 뿌려도 되지?
다른 작물에다가 뿌려줘도 되지.
그 얘한테 뿌리면 안 되는 건가?
어디?
이거 침전하고 나서 심고 나서 또 뿌려주면 안 되나?
뿌려도 되지요. 관주잖아, 그게.
음, 마늘에 한번 뿌려볼까? <laughs> 남으면?
그래서 이렇게 푹 담가.
좀 스며들게 좀 놔둬야겠다.
응. 그래서 이거 담가갖고 심으면 돼요.
뿌리까지 다 왔을까?
봐, 어. 흠뻑 젖었잖아.
음,
그래도 물도 흠뻑 들어갔지?
응? 응, 물 좀 들어갔다.
음, 관주 이렇게 해놓으니까.
음. 고추는 심는 간격이 얼마나 심으면 될까?
심는 간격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응. 손뼘으로 해봐.
이렇게.
한 뼘 반?
음, 이렇게 하면 삼십 센티미터. 여기, 여기까지면 사십 센티미터.
음.
아직 고추 모주 다른 건 안 나왔지?
모종?
응, 응.
시내에 상추 모종 같은 게 나왔더라.
고추,
고추 심는 시기는 지역마다 하우스는 벌써 심었죠.
음,
네, 노지는 지역마다 좀 다르지만은 저희 지역은 사월 말, 오월 초 이때 심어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사월 초, 사월 말 이때도 막 서리가 내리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막 냉해 있고 이파리 꼬실라지고.
근데 얘는 고추 종류가 뭐야? 일반 고추.
칼탄 패스.
칼탄 패스?
어.
맛있는 건가?
우리 일반적으로 그냥 김자, 김장 담고 하는 그런 고추 있잖아.
음. 점점 넓어지네? 심는 간격이?
아, 이왕 두릅도 길고 그래서 좀 일단 넓게 좀 심으려고.
음,
바람, 하우스니까 바람이 잘 안 통해요.
음,
그래서 좀 넓게 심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서.
음. 어, 한 반판인데도 굉장히 많네.
삼십 개.
음,
고추는 이 심기 전에 그 대포라는 거를 꼭 뿌려줘야 돼. 대포.
음, 음,
알죠? 진딧물이 워낙 많아서
음. 맞아.
그 뿌리는 진딧물, 농약사에 가면은 뿌리는 진딧물 약 주세요 그러면은 그 주, 주니까 그런 거를 뿌리고 꼭 심으시더라고요.
음. 작년에 진짜 대포 효과 톡톡히 봤지.
저도 몰랐는데 고추농, 고추 농사를 한 오천 평, 육천 평 하시는 동네 형님이 있어요. 아니, 오천 그렇게 많이 안 해더라도 한 삼사백 평 하시는 분들도 다 똑같아.
음,
손으로 뿌리는 게 아니라 딱 동력 분무기 짊어지고 엥 뿌려버려요.
음. 그냥 밭 전체를 그냥 다 뿌려버리는구나.
어, 어, 다 뿌려버려요. 비닐 멀칭하기 전에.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비닐 멀칭 후에도 키우는 중간에도 이제 뿌려주면 좋잖아, 한 번씩.
음, 중간중간 그때는 이제 이파리 이제 옆면 시비로 이용을 하지. 옆면 시비용 그때는.
아, 엽면시 비용도 있어?
그럼 진딧물 약
음. 그럼 우리는 그동안에는 안에서 이렇게 진딧물이 좀 있었나?
안 잡힌 거지. 했지 내가.
했는데 안 잡힌 거야?
음.
그럼 대, 대포 효과가 더 좋은 건가?
어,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미리 예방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고추뿐만이 아니라 다른 거, 진딧물은 어느 작물이든 다 생기니까 정말 그거는 꼭 뿌렸으면 좋겠어요.
음.
이제 작년에 진딧 하우스에 요 고추, 오이, 뭐 토마토 이런 거에 진딧물이 거의 없었어요.
요까지 심고 나머지는 청양고추 심고 기능성 고추 입구에다 심어야지 잘 따먹지.
음, 음.
따먹기 편하게. 내가 심는 계획은 내가 짧게 따먹기만 해 자기.
어, 뿌리 발달에 좋은 이런 물질로 갖다가 침지를 하고 뿌리 항균력도 좋아지고, 이렇게 해서 고추 여기를 한 줄을 심었는데 이, 여기서 고추를 따갖고 올해 김장을 하면 대박이다.
음. 그럼 완전 대박이지. 삼십육 주 심어서 삼십 큰?
한 주에 한 근?
음. 못 따나? 딸 수 있지 않아? 맞아.
어? 글쎄, 얼마큼 따야 많이 따는지를 모르겠네.
딸 수 있을 거야. 한번 도전해볼까? 영양제 양 많이씩 주고?
따. 여기까지 삼십육 주를 심었습니다. 여기는 청양고추,
음.
그리고 이제 기능성 고추 있잖아요. 우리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아사기, 오이고추 막 이런 것들은 여기에다가 입구에다가 동선을 짧게, 그 나머지는 이제 오이, 메론, 기타 등등 이런 거 심고.
음.
아, 고추도 윗거름을 줍니다. 아시죠? 대, 대부분 한 세 번 정도 윗거름을 주는데, 일 차 웃거름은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음.
그때는 요 사이에다가, 포기 사이에 구멍을 뽕 내서 여기다가 추비 비료를 한, 요 한 숟갈씩 이렇게 놔주는 거예요.
음. 엔케이?
엔케이도 좋고 요소도 좋고. 그 이 차 웃거름은 첫물 따고 나서 그때 요 옆에다가, 그때는 이제 뿌리가 어느 정도 번졌으니까 이 사이에다 주면 뿌리가 다 그래도 이제 이렇게 옆에 밑에 밑에 부분에다가 구멍 뚫고 엔케이 또 한 스푼씩 놔주시고.
음.
세 번째 삼 차 웃거름은 두물, 두물이나 세물 따고 나서 그때는 뿌리가 고랑까지 다 내려와 있으니까 이 헛골에다가 이렇게 흩어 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병이 안 걸리게 탄저병이라든가 진딧물 방제 이런 거 하면은 고추 농사가 잘 된다고 우리 동네 그 고추를 농사 잘 지으신 분이 꼭 그랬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그렇게 잘 해서 여기서 김장 담을 만큼의 빨간 고추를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시로 한번 물어봐. 영양제 뭐 줘야지 주렁주렁 열리는지.
그럼 따로 영양제는 안 주고 웃거름만 준다고 그랬었는데,
뭔가 주겠지. 비결이 있으니까 그렇게 농사를 잘 짓지 않아?
아, 우리 모를 때?
그래. <laughs>
원래 장인들도 기-, 특별한 기술은 안 해주고 좀 그런 느낌은 하더라고.
응, 그, 그지. 그니까. 아니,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고추 농사를 그렇게 잘 지을 수가 있어.
근데 그 얘기는 했어.
뭐,
밑거름이 중요하다.
그렇긴 하지. 우리 밑거름 많이 했어?
밑거름 많이 했지. 많이 했어, 밑거름. 내가 생각해도 많이 했어.
많이 했는데 그보다 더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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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몰라, 그거는. <laughs> 이게 이제 여기에서 수확을 해갖고 김장을 담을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제가 잘 갖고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